비타민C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일. 비타민C의 발견. 비타민C는 아스코르브산이라고도 불리며 천구백이십팔 년 헝가리의 과학자 엘버트 센트 제르지가 처음 발견했습니다. 그는 부신 연구 중에 이 놀라운 물질을 발견했죠. 과거 선원들이 괴혈병으로 고생했던 주원인이 비타민C 부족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인간은 비타민C를 만들 수 없다. 대부분의 동물은 체내에서 비타민C를 합성할 수 있지만 인간은 안타깝게도 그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원숭이 기니피그와 함께 비타민C를 외부에서 섭취해야 하는 운명이죠. 삼. 몸속 비타민C 저장소. 우리 몸에서 비타민C가 가장 많이 농축된 곳은 놀랍게도 뇌와 부신입니다. 혈액보다 무려 십오 배에서 오십 배나 많은 양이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뇌 기능과 스트레스 관리에 비타민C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줍니다. 사. 비타민C 결핍 생각보다 흔하다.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습관과 스트레스는 비타민C 결핍을 부추깁니다. 미국 임상영양학회지에 따르면 육 세 이상 인구의 칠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C 결핍이라고 합니다. 흡연은 비타민C를 파괴하는 주범이니 주의하세요. 오. 면역력 강화의 핵심. 비타민C는 면역세포의 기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백혈구의 활동을 촉진하고 항체 생성을 도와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감기 예방을 위해 비타민C를 챙겨 먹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육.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죠. 또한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여 기미 주근깨 완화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칠. 비타민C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 비타민C는 산성이므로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루 형태가 정제보다 흡수율이 높지만 위장이 약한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왕재 박사님도 비타민C 섭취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죠. 팔. 신장 결석 유발 논란. 비타민C 과다 섭취가 신장 결석을 유발한다는 오해가 있지만 충분한 물 섭취와 함께 마그네슘, 비타민 B 복합체를 섭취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걱정 없이 비타민C를 즐기세요. 구. 다양한 형태의 비타민C. 비타민C는 액상, 알약, 발포 비타민 등 다양한 형태로 출시됩니다. 액상은 흡수가 빠르지만 지속시간이 짧고 알약은 지속시간이 더 깁니다. 강재승 교수님에 따르면 자신에게 맞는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장 건강에도 도움. 최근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는 장내 세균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기억력 개선 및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C가 뇌 건강에도 기여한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